그 칠에서 십사 사이클 이내를 갖다가 우리가 뇌파 분류했을 때 알파 레벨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알파 사운드 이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알파, 베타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그냥 값을 명정하고 그 기호 갖다 붙이는 것인데, 그 사이클에 들어가야만 되는데, 그 사이클에 들어가야 기본적으로 명상의 단계 입문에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평소에는 뇌파가 그 사우, 그, 어, 뇌파의 레벨에 들어가는 상태가 자주 있어요. 있는데 그 상태가 뭐냐면은 졸음이 막 올 무렵에 뇌파 사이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따라서 평소의 습관대로 그 사이클 정도로 뇌파를 갖다 낮추게 되면은 스물스물 졸음이 오기 시작해요. 그 다음에 그대로 수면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건 명상이 아닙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명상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뇌파 상태, 상태는 잠든 것처럼 안정된 상태로 다운이 되어 있대, 이때 자신의 의식 상태를 뚜렷하게 명, 명료하게 지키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것이 명상의 상태예요. 명상의 상태라고 해서 뭐 들어가서 보니까 뭐 환각이 느껴지고, 이거는 좀 더 깊은 상태에서 아주 더 깊은 상태. 그야말로 이제 그, 어, 잠재의식 이하에는 무의식이라는 단계가 있는데, 그 단계까지 내려, 내려갔을 때나 비로소 볼 수 있는 것이고요. 초기의 단계에서부터 너무 욕심내지 말고. 자, 그래서 그와 같은 단계를 우리가 입정의 상태, 뇌, 뇌의학적으로는 알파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일단 기초적으로는 그 연습을 자주, 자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멍하니 멍 때리는 연습. 자,